연일 밤낮으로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 시기인데요.
김경우 인제대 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와 여름철 건강관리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마스크까지 착용을 하다 보니까 안 그래도 더운 날씨에 체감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온열질환 증상과 함께 예방법까지 알려주시죠.
네, 온열질환이라는 것은 지금과 같이 뜨거운 환경에 장시간 노출됐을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과 질환을 모두 말하게 되겠는데요. 어, 가장 위험한 것이 열사병이 되겠고, 열사병은 체온이 사십 도 이상 올라가면서 의식 소실까지 동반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일일구로 옮기셔야 되겠고요. 또 열탈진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면서 극심한 피로감과 안면이 창백해지는 어지러움증 같은 것이 동반될 경우에는, 어, 작업을 중단하시고 바로 서늘한 곳에서 체온을 식히시면서 또 수분을 섭취하시면서 증상을 관찰해 주셔야 되겠는데, 만약에 이러한 휴식 후에도 계속 증상이 지속될 경우에도 반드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주셔야 되겠고요. 어, 또 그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발견되신 분에게 억지로 물을 마시게 하시는 것은 그 기도로, 어, 들어가서 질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의식이 없는 분께는 수분을 억지로 드시게 하시지 마시고 체온만, 어, 잘 낮춰주시고 일일구가 올 때까지 이, 잘 지켜주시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온열질환 위험에 노출에, 에, 더 위험성이 높으신 특히 이제 어르신이라든지 또 어르신 중에서도, 어, 주변에 돌봐주시는 분이 없는 독거노인이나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이나 또 치매나 인지장애가 있어서 적절한 대응을 못하시는 분들이 온열질환에 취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주변에서 안부를, 어, 엿듣고 잘 살펴봐 드려야 되겠고요. 또 어린이 같은 경우에도, 어, 차 안에 홀로 남겨져 있는 경우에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통학버스라든지 차량 안에 아이가 남겨지지 않는지 잘 살펴봐 주시고, 또 이런 어르신이나 어린이들이 폭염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변에서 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폭염과 코로나십구 확산이 겹치면서 냉방기 사용 자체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냉방기기 가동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혹시 있을까요?
네, 그 에어컨은 보통 우리가 차- 가동하고 한 오 분 정도의 먼지가 많이 나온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처음 가동하실 때는 충분히 환기를 하면서 사용해 주셔야 되겠고요. 또 온도는 한 이십육 도 전후가 적당한데 너무 낮추게 되면 우리 체온이 떨어지는 저체온증이 올 수 있으니까 아, 적정한 온도를 사용해 주셔야 되겠고요. 어, 다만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 사용하는 다중이용시설 내에서는 어, 특히 환기가 안 되고 밀폐된 환경에 노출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를 코와 입을 모두 가린 상태에서, 어, 잘 착용해 주셔야 되겠고요.
또 이런 시설에서는 어, 두 시간에 에, 아니면 한 시간에 한 번씩 자주 환기를 해서 실내에 혹시 감염자로 인한 비말 위험이 없도록 어, 적절한 환기도 함께 유지해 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단 이렇게 에, 냉방기를 너무 과도하지 않게 에, 또 혼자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어, 큰 문제는 없기 때문에 적절하게 에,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환기가 중요하다 강조를 해주셨고요. 이 폭염에 입맛 없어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열대야로 밤에 숙면 취하기 힘들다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여름철 건강관리법 마지막으로 알려주시죠.
네, 우선 그 수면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수면 위생, 그러니까 긴 낮잠을 피하시고, 또 자기 전에는 그 과한 운동이나 밝은 빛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고요. 또 잠이 안 오는데 억지로 누워있는 습관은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키니까 억지로 누워있지 않도록 어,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고, 또 수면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카페인이나 알코올이나 흡연, 이런 것들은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나 과로가 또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평상시 이런 스트레스 관리와 적절한 체력 관리가 필요하시겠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더울 때는 그 수면 환경이 좀 서늘할 수 있도록 어, 유지하셔야지 잠을 잘 주무실 수가 있는데, 자기 전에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셔서 체온을 낮춘다든지 아니면 냉방기의 경우에도 너무 과도하게만 틀어놓지 않는다면 최소한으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서 주무셔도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음식 섭취의 경우에 식중독 위험 높, 위험이 높기 때문에 잘 끓이고 익혀서 드시고 손을 잘 씻으신 상태에서 조리하시고 식사를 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수분이 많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충분한 과일과 채소 섭취를 잘 유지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경우 인제대 백병원 가정의학과 교수였습니다.